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마이크 들고 올라오는 사람 있으면 소리 좀 한번 질러주세요. 다시 한번. 자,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좋아, 좋아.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자, 날이 굉장히 더웠는데 오늘 하늘도 쨍하고 어, 선선한 바람도 불고 좋습니다. 아, 우리 직장인 밴드 연합회에서 음, 매년 행사하는 아, 매년 행하는 행사인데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곳에서 여러분 함께 할 수 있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반갑고요. 어, 저희 자체적으로 시민들이 만들어서 시민들과 함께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저희끼리 즐겁게 놀다 가면 되겠습니다. 오늘 멋있는 연예인이나 이런 거 없습니다. 그리고 어, 긴 식전 행사, 그 다음에 의전 이런 거 없이 바로 시작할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제오 회 평택 직장인 밴드 연합회 페스티벌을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좋아, 좋아. 아, 시작하기 전에 딱 한 가지만 아, 듣고 가겠습니다. 지금 이 무대와 행사를 준비해 주신, 이거 안 어울리잖아요, 감독님? <laughs> 사무국장님 및 어, 회장님 당부 말씀과 인사 말씀 간단히 듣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국장님 잠깐 올라오시죠.
안녕하세요. 그 당부드리고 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옆에 택시 하시는 그 기사님들, 그 다음에 저 건너편에 어, 저희 때문에 혹은 그 시끄럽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 저희가 될 수 있으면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여덟 시나 여덟 시 반 정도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소 오늘 좀 시끄럽고 귀찮으시더라도 또 여기서 공연하는 모든 분들이 옆집, 옆집 아저씨나 그다음에 우리의 아빠, 그다음에 우리 가족의 일부, 그다음에 같은 직장의 동료들이 나옵니다. 어, 직장을 가지고 어, 주말에 열심히 음악 연습을 해서 이렇게 일 년에 한 번 정도 공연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리는 그런 자리를 마련하겠습니다. 이 점 양해해 주시고요. 어, 즐거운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회장님 인사 말씀 한번 하시죠. 자, 직장인 밴드 연합회 회장님이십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에, 사무국장님이 말씀을 하셨듯이 어, 뭐 즐거우라고 하는 공연이 때로는 상인 여러분들하고 주변에 택시 기사님들한테 피해가 갈 수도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시에서 지원을 좀 받아서 또 일부 금액은 불우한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쓰고자 그렇게 합니다.